찬송가 321장 찬양합니다. 찬송가 321장 찬양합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생명 모두 드리니 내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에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디모데전서 4장입니다.
디모데전서 4장 1절에서 16절까지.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셨으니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을 먹지 말라고 할 터이나 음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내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인간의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니라. 밑보다 이 말이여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하도다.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드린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니라. 너는 이것들을 명하고 가르치라. 누구든지 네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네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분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네 속에 있는 은사고 장로의 회에서 안수받을 때에 예언을 통하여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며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게 하라. 네가 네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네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아멘. 복음은 삶과 구분되지 않습니다. 복음적인 삶이죠. 복음으로 시작되어진 삶이에요. 그래서 먼저 영적인 힘을 얻지 못하면 사실은 삶을 살아가는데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반드시 무엇을 하기 이전에 반드시 영적인 힘을 얻어야 합니다. 그 영적인 힘을 얻지 못하면 하고 싶은데 안 돼요. 마음은 그렇게 소원인데 중심도 있는데 안 됩니다.
왜냐? 인간은 영적인 존재요. 흑암이 분명히 역사하기 때문에 실제로 내 삶의 현실에서 만나는 많은 문제와 사건 배후의 역사는 이 흑암의 역사, 그리고 이 사람들 속에 이미 들어와 있는 많은 불신앙적, 이 뭡니까? 불신앙으로 시작되어진 모든 것들을 분별하고 판단하고 그것을 정복하고 치유해야 되는데 그게 어렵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방식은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힘이 반드시 회복되어져야 됩니다. 그래야 눈이 열립니다. 네, 영적인 눈이 열립니다. 영적인 눈이 열려야 말씀이 들리고 말씀이 뭐라고 하시는지에 대한 이해가 시작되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믿음이 아닌, 내가 원하는 응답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어떻게 역사하시는지가 확인되어야 되고 그것을 실제로 체험하고 누리는 기도의 비밀이 분명히 회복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영적인 힘이 없으면 전도는 하는데 전도의 힘이 안 실려요. 그래서 스스로 무너져 버려요. 스스로. 스스로의 생각이 무너지고 스스로의 습관이 무너져 버려요. 스스로가 가지고 있는, 나도 모르게 가지고 있는 영적 문제에 걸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적으로 영적인 힘이 회복된 그 상태를 반드시 찾아내야 됩니다. 네, 그게 여러분 거기 도전하셔야 되고 거기에 집중되어 있어요. 왜냐? 그렇지 않으면 하고 이게 은혜 받고 싶고 응답을 누리고 싶은데 안 된다. 그래서 끝까지 이 상태가 회복될 때까지, 이 응답이 반드시 내게 임할 때까지 끝까지 도전해야 됩니다. 그러면 각인 바뀝니다. 그 각인이 바뀌어야 사실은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 응답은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없는 응답이 없습니다. 지금 당장 내가 문제와 사건을 해결했다고 해서 그게 응답이 아니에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응답을 볼 수 있어요. 문제가 해결 안 됐다고 해서 그게 낙심할 게 없습니다. 왜냐? 그리스도 안에서 이유를 찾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신 분이 아니라 그 문제와 사건과 환경과 현실과 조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바울이 귀신 들린 여종의 귀신을 쫓아내 줬는데 그것이 감옥으로 갈 줄은 전혀 몰랐다. 그렇죠. 근데 그 문제와 사건 속에 어떤 응답과 축복이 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이미 우리가 생각해 놓은, 내가 이미 결정해 놓은 응답은 이 길로 인도를 못합니다. 그래서 버려버려야 돼요. 내 응답, 내 기대를 버려버려야 돼요. 그러려면 내게 힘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힘이 있다는 말은 영적인 비밀이 내게 회복되어졌다는 얘기요. 그렇죠. 그 힘은 진짜 다른 사람이 볼 수 없는 영적인 눈이 열렸다는 거예요. 이 비밀을 가진 사람들은 반드시 찾을 수 있다. 무엇을요? 예. 일곱 망대. 내 안에 어두움이 있을 수 없는, 내 상처에 걸릴 수 없는 영적인 축복과 그 상태를 실제로 회복하는, 일곱 망대를 회복했다는 말은 여러분 어마어마한 비밀이고 힘입니다. 네, 그거 찾아내셔야 돼요. 그게 내 속에 가득 들어와 있어요. 내 인생에 대한 확실한 확신이 있어요. 내가 가야 될 것에 분명한 길이 보여요. 내 안에, 내 안에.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내 안에. 그리고 다른 것이 나를 치고 들어오지 못해요. 어떤 응답이 들어와도 괜찮을 만한 힘이 있어야 돼요. 어떤 말을 들어도 그것이 나와 상관없이 심지어 그 속에서 하나님이 왜 이 일을 허락하셨는지에 대한 이유를 찾을 수 있을 만큼 내 안에 이 힘이 있어야 돼요. 일곱 망대. 여러분, 여기 속에 내가 이 목사님이 정리를 하셔 그렇지 사실은 내 안에 하나님 나라 아닙니까? 그러니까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이 어떻게 내 삶에 역사하느냐가 정리된 일곱 망대지. 여러분 진짜 내 안에 그 하나님의 나라의 그 축복을 누릴 상태가 되면 응답은 열리게 돼요. 그게 뭐냐? 내 인생길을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일곱 이정표. 망하지 않습니다. 절대 사단에게 질 수 없는 굉장한 비밀이 내 속에 회복되어 있어요. 내 인생길에 그 문을 하나님 열어가신다. 이게요, 보통 응답이 아니죠. 그러니 좌로나 우로나 치우칠 이유가 없고, 그리고 시대와 문화와 상황과 환경에 우리가 걸려서 넘어져야 될 이유가 없다. 시간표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정표. 하나님은 정확하게 그 이정표에 따라 전도의 문을 열어가신다. 그 실제 내 응답은 전도 속에 있어요.
이것을 깨달은, 비밀을 가진, 이 비밀을 가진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의 직업에 하나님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업에 하나님이 증거를 주신다니까. 그 말은 무슨 말이냐? 하나님의 시간표와 하나님의 응답과 하나님이 내게 주신 믿음과 내 업이 하나가 딱 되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이렇게 응답이 와야 돼요. 이게 굉장한 힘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증거가 분명히 오게 돼 있고 그 현장, 그 지역을 살릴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이런 사람이 교회의 기둥으로, 이런 사람이 현장에 망대로 세워지는 것이 직분이다. 그러면 어마어마한 역사들이 벌어지겠죠. 근데 생각지도 못한 응답들이 줄줄이 사탕으로 계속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 굳이 내 생각대로 내 방법대로 해야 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비밀을 안다면 반드시 우리의 관심은 전도와 선교에 마음을 둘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 삶이 이미 회복되어 있으니까. 전도와 선교를 하고 싶은데 내 삶이 무너져 버리면 여러분 굉장한 곤란한 일이 벌어져요. 하고 싶은데 안 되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미 내 삶 속에 24시 함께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힘이 무엇인지를 반드시 찾아내야 돼요. 네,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니 내 삶이 전도와 선교의 방향이 맞춰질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된다. 그러면 선교가 이해될 만큼의 응답 속에 들어와요. 그렇죠. 우리의 관심은 거기에 가야 됩니다. 심지어 어느 정도에 돼야 되냐면 우리는 다락방 운동합니다. 우리는 그 다락방 운동이 사도행전 1장, 2장 여기에서 시작되어진 사도행전적 삶의 역사를 우리는 다락방 운동이라고 얘기해요. 근데 이것을 실제로 내 삶의 응답으로 확인하려면 훈련을 받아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합숙훈련 받는 겁니다. 눈이 열리기 위해서 합숙훈련 받는 거예요. 하지만 그 합숙훈련을 통해서 나타난 모든 역사가 사도행전적 역사와 상관이 없다면 나는 사실은 인도를 못 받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도행전적 응답 속에 내가 들어와 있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어쩌면 여러분 다락방 운동 자체가 해체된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다락방 운동을 지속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돼요. 그게 복음 운동이에요.
단체를 위하여 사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고 있는 게 그겁니다. 다락방 속에 있느냐 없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하나님이 이 한 시대에 왜 우리를 이 성경적 전도운동의 축복 속에 우리를 넣어주셨느냐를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여기에 방향을 맞추고 우리 자녀들에게 이걸 전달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게 응답이에요. 왜냐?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이 없어요. 교회 부흥이 아니라니까요. 교회에 몰려온다고 좋아할 것도 없어요. 정확한 복음으로 각인을 바꾸지 않으면 또 변질됩니다. 교회는. 변질된다는 말이 아니라 원래 가지고 있던 것이 어느 날 크게 터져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뭐냐면 어디에 붙어있고 어디 들어와 있으면 자기가 축복받은 줄 아는 거예요. 진짜 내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어요. 오직 그리스도가 돼야 시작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각인을 바꾸기 위하여 금토일을 하는 거예요. 이 각인을 바꿔주는 후대들에게 이 각인을 바꿔주기 위하여 금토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참여하는 금토일에 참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성도들은 금토일에 대한 인재, 인식과 개념을 새롭게 하셔야 돼요. 이게. 그래서 여러분, 금토일에 내가 누릴 수 없으면 사실 금토일이 지속될 수가 없어요. 금토일이 일이 되면 금토일을 지속할 수가 없다니까. 금토일 속에서 하나님의 응답이 없으면 그 역사가 지속될 수가 없다니까요. 금토일은 개인화시키는 시간이다. 내가 진짜 하나님께 완전히 집중되어져 내 각인을 바꾸는 시간이요, 치유되는 시간이요, 응답을, 새로운 응답, 하나님이 예비하신 응답을 받는 시간이단 말이에요. 그래서 뭡니까? 이 영적인 상태를 후대에게 전달하여 후대의 각인 바꾸고, 여러분, 후대 각인 안 바뀌면 결국은 자기 삶대로 살아가고 어느 날 교회를 떠났을 때는 방법이 없어요. 이게 나이 들고 뭡니까? 세상 물들어버리면 돌이키는 것은 하나님의 관건적 역사, 다시 말하면 큰 사건이 터지든지 충격이 오든지 이렇게 하지 않으면 스스로 깨닫고 돌아오기가 너무 힘들어요. 죽음 앞에 가야 깨닫습니다. 그러니 어릴 때에 이 각인을 뒤집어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령의 능력과 그 비밀을 체험한 전도자로 세워가기 위하여 우리가 금토일을 하는데, 그것도 여러분 부모가 누리지 못하면 전달 못합니다.
그러면 뭔가를 이루어내려는 나도 모르는 동기와 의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응답을 못 보는 거예요. 금토일 시대가 얼마나 큰 축복인데 이게 일이 되고 이게 부담이 되고 여기에서 실제로 뭡니까? 응답이 안 보이고 누릴 수 없다 그러면 사실은 많은 걸 놓쳐버리는 거예요. 어디에 내가 집중되어져 있어야 하느냐? 내가 어떻게 치유받아야 하느냐? 내가 어떻게 영적인 힘을 얻어야 하느냐? 내 미래에 대한 확실한 길을 어떻게 볼 수 있어야 되느냐? 이런 것들을 반드시 금토일 시대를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이 찾아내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도가 필요하고 영적인 힘을 회복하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예수 외에는 구원 없습니다. 이거 선명하게 얘기해야 돼요. 모르는 거 아니거든요. 근데도 이게요, 확실하게. 그래서 뭔가 모르게 자꾸 덧붙여요. 그게 종교화된단 말이에요. 오직 예수라고 말을 하면서 거기에 대해서 완전한 해방이 안 되니까 뭔가 모르게 그걸 자꾸 나도 모르는 뭔가를 또 덧붙여야지만 될 것 같아요. 그런 시작들이 결국은 또 복음을 놓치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흑암 권세를, 흑암 세력을 이기지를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전도와 선교는 반드시 흑암 세력을 꺾고 흑암 문화를 바꾸고 흑암, 이 뭡니까? 흑암 세상을 정복하고 하나님 나라로 뒤집는 역사가 벌어져요. 심지어 뭐죠? 지금 시대는 전도와 선교에 올인하는 후대가 거의 없습니다. 왜? 너무 살기 좋은 세상이 되고. 그렇죠. 그러니까 똑똑한 아이들은 전부 세상 나가고 하나님 앞에서 내 인생의 달란트를 걸고 주를 위해서 살고 싶은 아이들이 거의 없다. 참 안타깝고. 왜 그러냐? 보여준 게 없어서 그래요. 왜? 보여준 게 없어서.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과 응답인지 보여준 거예요. 심지어 문화가 뭡니까? 교회를 욕하고 비판하고 심지어 조롱하기까지. 이런 문화를 뒤집는 올바른 전도운동의 역사가 여기에서부터 우리 후대가 전도자로 세워지도록 여러분 이 응답 속에 내가 있다는 것이 여기에 도전하시고 끝까지 이 응답이 올 때까지 멈추지 않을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영적인 힘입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힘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요. 중심도 못 잡고, 그렇죠. 지속도 못하고, 네, 억지로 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진짜 하나님이 해 가시는 그 비밀이 있어야 된다. 그래야 여러분 성경적 응답이 옵니다. 성경적 응답. 사도행전 1장 1절, 3절, 8절의 언약을 딱 잡고 심지어 11절에 재림주로 오실 그 주님의 언약을 딱 잡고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거기서 하나님 주시는 힘, 성령의 충만함을 회복한 자들이 현장 계속적인 현장의 응답에 문을 열어가죠. 이런 응답이 결국은 어디로 갑니까? 세계 선교의 시작 안디옥 교회를 세우고 로마서 로마 교회의 중직자로 세우죠. 250년 동안 전도운동의 문을 여는 굉장히 중요한 발판이 됩니다. 여러분 이거 기대하셔야 되고 이 응답을 꿈을 꾸셔야 돼요. 응답 중에 응답이 뭐냐? 로마서 16장의 인물이에요. 그걸 하나님이 모델로 세워놓고 그 모델, 초대교회의 그 전도운동을 다시 이 말세 시대에 허락하게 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볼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로마서 16장의 이 인물들의 축복이 얼마나 큰지. 여러분, 우리는 적어도 한 번은, 목회자로 서든지 중직자로 서서 뭡니까? 교회를 살리고 후대를 살리고 심지어 전도운동에 뭡니까? 발판이 되어 제자를 찾는 그 축복 속에 내가 들어간다는 것이 최고의 응답이고 축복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속으면 안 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축복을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흑암은요, 끝까지 방해합니다. 그래서 내가 죽어야 돼. 내가 죽어야 역사가 난다니까요. 내 생각이 죽어버려야 돼요. 죽는다는 의미는 뭡니까? 하나님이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셔서 일하시도록 하시는 것이다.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신데 그 그리스도가 하시는 그 역사를 따라갈 수 있어요. 그 믿음이 있어야 되고 그 힘이 내게 회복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반드시 여러분 우리를 통하여, 나를 통하여, 우리 교회를 통하여, 우리 업을 통하여 현장을 살리고 세상을 살리는 그런 올바른 성경적 전도운동의 축복을 반드시 회복하게 합니다. 여기에 여러분 진심을 담은, 중심을 담은, 여러분 진짜 허황되지 않고 정말로 허황되지 않고 주님 앞에 내 인생을 드리는 한 번의 기도가 있다면 여러분 그게 회개입니다. 딴 게 회개가 아니거든요. 진짜 내가 중심을 드리고 허황되지 않은 상태예요.
뭔가 모르게, 나도 모르게 하고 있는 내 선택과 내 행동이 여러분 결국은 나를 실패시키는데 그렇게 가지 않고 진짜 주님 앞에 내 중심 한번 드린 그 기도에 하나님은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치유시키고 회복시키는 그 여정과 시간표를 통하여 딱 준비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시간표에 정확하게 문을 열어가세요. 속지 마시고 여러분 절대로 속지 마시고 이 은혜가 얼마나 큰지 확인하시고 오늘 이 아침에도 여러분 많은 기도보다 어쩌면 이 시간을 가장 행복한 시간, 어느 정도냐, 하루 종일 내가 누구를 만나든 어떤 현장에 가든 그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올 만큼 주님이 주시는 힘을 회복하여 여러분 반드시 나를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그 소원을 이룰 수 있는 그 영적 상태를 회복하고 현장에 여러분 한 명 한 명을 살려내 제자화 시킬 수 있는 오늘 이 디모데전서 4장 1절에서 16절의 말씀을 좀 깊이 묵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은요, 이 성경 구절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을 많이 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 복음의 비밀이 실제 내 삶의 역사입니다. 그렇죠? 이 비밀을 회복하셔야 돼요. 성경을 무시하면 안 돼요. 말씀을 좀 깊이 들여다볼 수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여러분 성경을 풀어서 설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참에 여러분들이 오늘 아침에 기도가 안 되면 디모데전서 4장 1절에서 16절을 찬찬하게 읽어보세요. 그리고 물어보시고 주님 앞에 이게 무슨 뜻인지 물어보시고. 그래서 복음이 회복되어진, 복음으로 시작되어진 삶이 실제로 내게 실현되어진. 그래서 모든 영역 구석구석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비밀이 무엇인지를 확인하고, 그러니까 내 생각대로 가지 않도록, 나도 모르게 내가 정해놓은 것으로 가지 않도록, 그게 굉장한 흑암통이에요. 하나님께서 문을 여시면 갈 수 있는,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시면 따라갈 수 있는 그런 믿음들이 회복되어요. 그러면요, 가장 편하게 갈 수 있어요. 문제도 있습니다. 사건도 있습니다. 근데요, 가장 편하게 갈 수 있어요. 뭔 말이냐? 내 안에 힘이 생깁니다. 내 눈에 길이 보이니까. 하나님의 이유가 보이기 때문에 가장 편하게 갈 수 있어요.
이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참으로 주님과 함께 하나님 세계복음화 선교의 응답을 확인하며 주님 영적인 힘을 회복하여 올바른 시작이 되도록 일곱 망대, 일곱 여정, 일곱 이정표를 찾아 개인화되어져 내 각인을 완전히 뒤집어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회복하여 그 능력으로 하나님 나를 이기고 나를 정복하고 현장을 정복하고 시대를 정복할 수 있는 참 전도자로 설 수 있고 그 비밀을 누리며 현장에서 가장 알차게 응답을 확인하고 누리는 가장 행복한 전도자의 삶이 시작되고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ORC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 귀한 렘넌트들이 각인이 바뀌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WRC를 통하여 나타난 그런 많은 휘황찬란한 그런 파티가 아닌 그 속에 깊이 세미하게 역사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나의 완전한 인생에 답을 얻고 새로운 도전이 시작되는 응답이 있게 하시며 우리 교회가 지금 하나님 주신 그 2, 3, 7, 5 천 종족을 향한 문을 반드시 하나님 통하여 그 현장, 그 지역, 그 한 나라, 한 민족을, 한 종족을 살려낼 수 있는 그런 전도의 문들이 열려가도록 우리 모든 성도가 하나 되어 마가다락방에 모여 함께 기도하고 성령 충만을 받았던 그 응답이 시작되도록 나를 버리고 내 동기를 버리고 내 생각을 버리고 오로지 주님의 말씀에 주님께 집중되어져 그 은혜가 실제로 회복되고 주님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